작년엔 너가 당연히 축구선수가 꿈이지만 축구선수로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좀 많이 혼자 스스로 생각을 많이 했잖아.
그치. 그때는 엄청 힘든 시기였지. 어떻게 보면 작년에. 경기도 많이 못 뛰고 내가 하는 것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않고 출전 시간도 많이 못 받고, 그래서 축구를 그만둘까라고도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스스로 그냥?
어.
아, 원래 오늘 정빈이가 인터뷰를 건국대학교 경기를 이기면 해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마침 그 경기를 또 삼 대 이로 이겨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원래 프로 가면 하려고 했는데 준환이가 하도 하도 부탁을 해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야, 부탁이라고 하면 팬들이 또, 아, 팬들이 아니야. 사람들이 또, 아, 오준환 또 결국엔 또 저랬어. 그만 좀 저래라 이런다고.
에이, 인터뷰 하려면 그런 것도 필요하지. 난 이런 정적이 좋아.
딱 보였어.
자, 얘기를 대화를 하다가 대화가 딱 끝나고 잠깐의 정적이잖아.
어.
난 그런 약간 그게 좋아. 좀 리프레시 되는 느낌?
그럼 대화하지 말자.
<laughs> 그냥 어, 저는 연세대학교 축구부 이정빈이라고 합니다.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 간단하게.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친구를 또 제가 보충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영등포공고 육관왕의 전설. 예, 영등포공고 저희 또래가 굉장히 잘했거든요. 거기 이제 주전 공격수 해서 영공 이제 딱 고등학교 이제 평정을 하고 바로 연세대학교 진학. 굉장히 대단한 친구입니다.
너무 극찬이에요. 너무 극찬.
너가 축구 약간 시작한 계기?
음, 나는 일곱 살 때 첼시 유소년에서 한국으로 온 거야.
그냥 편하게. <laughs> 어, 첼시에서?
첼시 유소년 코치들이 와서 어,
오, 뭐 아스펠라코에타 존 테리 이런 사람들 온 거야?
아, 아니 그때 몰랐어 누군지도.
<laughs>
기억도 없어. 근데 와서 가르쳐주고 막 경기를 뛰고 유심히 지켜봐. 그런데 거기서 마지막에 제일 잘한 사람을 뽑아서 축구화를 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었거든.
오, 옛날에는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어, 맞아. 어. 그래서 거기서 내가 뽑힌 거지. 나는 그때까지만 해도 내가 진짜 재능이 있는 줄 알았지. 그러면서 초등학교를 내가 잠전초를 나왔거든. 잠, 잠실에 있는 거.
오, 진짜?
어. 거기서 이제 선수반으로 활동을 했지.
응. 너 용, 이 친구가 또 용마중학교를 갔거든요.
네.
용, 용마중에서 입학한 거 맞지?
어, 입학했지.
거기서 삼 년?
그치. 다 보내고. 나는 전학을 한 번도 안 갔어.
축구하면서?
어.
오, 그래?
어.
용마중 또 우리 또래 멤버도 셌잖아, 용마중도.
그치. 좋았지.
승민이, 호진이, 예준이.
어. 예준이 많았지. 그때는 이기는 축구가 좋았잖아. 과정보다는 결과. 이기는 거에 막 희노애락 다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연습 경기도 막 진짜 죽어라 뛰고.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코로나 시즌이었는데 그때 고등학교 진학하는데 뭐 어려움은 없었어?
또 있었어. 그게 그치, 우리가 전국대회 못 나가고 그냥 연습 경기로만 거의 선수를 판단해야 됐기 때문에.
전국대회를 못했잖아, 우리가 그때.
근데 연습 경기를 많이 뛰었어. 막 고등학교랑도 많이 뛰고.
했는데 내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코로나가 터지고 우리가 온라인으로 수업을 했잖아.
그치.
그때는 내가 막 살이 찌는 체질이란 걸 몰랐어.
어. 너 살이 찌는 체질이야?
그냥 어 그런가 봐.
어.
내가 운동을 하고 있어서.
지금 모르는 건데?
그치. 그래서 살이 칠십오 킬로그램인가? 그렇게 찐 거야.
진짜?
칠십 킬로그램가 원래 안 됐거든.
어.
칠십, 아, 칠십, 한 육십팔? 그 정도였는데 갑자기 칠 킬로그램가 확 찌는 거야.
어.
그래서 감독님한테 전화를 했지. 진짜 엄청 막 울면서, 감독님 저 축구 못할 것 같아요.
어.
너무 힘들어요. 말했는데 감독님이 그때 <laughs> 그치, 그런 느낌이었지.
감독님 저 너무 뚱뚱해졌어요. 이렇게 한 거야? <laughs> 결국에는 살을 뺐어? 그래서?
뺐어.
뺐어?
어, 칠십 킬로그램까지 딱 맞췄어.
어. 어, 딱 원래 몸 상태로 거의 약간 복구했네.
그랬더니 뭐, 어, 어, 그치. 이제 구,
그러니까 이제 영등포공고에서 너를 딱 눈여겨본 거야. 이 친구 뭔가 잘한다.
어, 근데 그, 그치. 근데 그 전에 썰이 하나 있어.
어. 뭐야, 뭐야.
이게 이걸 말하면은 아마 영등포 공고 감독님이 <laughs> 보시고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감독님 보시려나? 아, 뭘 거야, 감독님까진?
감독님 미리 죄송합니다.
<laughs> 왜, 왜, 뭔데, 뭔데, 뭔데.
<laughs> 원래 포철고 얘기가 나왔었어.
어. 오.
포철고가 그때 오른쪽 사이드백인가? 걔가 못 올라간다고 내가 들었거든?
응.
그래서 용마중학교 감독님께서 포철고에서 보러 올 거다라고 언지를 해주셨어. 그래서 사백으로 계속 뛰었지 그때는.
응.
근데 스카우터 보러 와서 오 괜찮다, 테스트를 보러 오라 해서 갔지.
오.
근데 그때는 진짜 엄청 설렜거든.
어.
기분 좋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자 했는데 형들을 워낙 잘하더라고.
하, 그치.
그런 어 막 사 대 사 해서 슈팅까지 하는 훈련을 하는데 자신 있게 해 하는데 이 형들은 내 수를 다 읽고 있어.
유명한 형들도 많고.
그러니까 거기서 어 쉽지 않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지.
내가 생각했던 수준보다 약간 또 막상 겪어보니까 좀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이거네.
그치, 더 높았던 거지. 그래서 내가 생각해놓은 고등학교가 경희고등학교랑 영등포공고였거든.
응. 어떻게 둘 다 빡센 고등학교를 선택했냐?
어, 어, 빡센 고등학교였는데. 근데 영등포공고는 워낙 힘든 거를 내가 알고 있었어.
그때 당시 막 폴더폰 이런 것도 있었잖아?
어, 맞아, 맞아.
막 그리고 투블럭 안 되고.
어, 그런 약간 썰을 들으면서 영등포공고로 진학을 하게 됐지.
음. 또 영등포 고등학교에서의 삼 년은 좀 어땠어?
진짜 힘들었어. 진짜 힘, 체력 운동을 진짜 많이 해. 감독님 철학이 일단 잘 뛰어야 된다. 구십 분 내내 잘 뛸 수 있는 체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새벽에도 런닝 뛰고 오후에도.
새벽에 런닝을 뛰면 보통 몇 시에 일어났는데?
그때는 여섯 시 반에 운동을 시작했을 거야. 그때 런닝만 뛰었거든. 일 학년, 어, 일 학년 때 엄마가 영등포 공고에서 살아남으려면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경기를 뛰어야 된다 라고 언지를 해줬어, 나한테.
어, 새벽에 그냥? 음.
엄마는 또 그런 거에 좀 예민하시거든. 그래서 그렇게 경기 뛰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 일 학년 때부터. 그리고 이 학년 때는 새벽 운동이 좀 바뀌었어.
어.
더 빨리 일어나야 돼.
에?
감독님이 새벽 운동에 다 참여하시거든. 그래서 열 바퀴 열 바퀴로 줄었어.
오.
근데 다섯 시 반에 운동이 시작이야.
아, 또 왜 그래?
<laughs>
아, 잠 안 자려는 거야? 뭐, 뭐, 씨, 뭐 북한이야?
다섯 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야. <laughs>
작년이 빠른 것 같아? 올해가 빠른 것 같아?
아, 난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아, 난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뭔가 올해가 뭔가 좀 더 훅 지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올해? 응. 나도 비슷한 것 같아. 일단 작년 기억이 거의 없어.
아, 진짜.
지금 시즌 들어오면서. 왜냐면 경기를 뛰고 있고 이 행복함, 경기를 뛰는 것 자체가 행복이거든, 나한텐.
음.
근데 그런 행복들이 전에 있던 부정적인 기억들을 좀 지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작년엔 너가 당연히 축구 선수가 꿈이지만 축구 선수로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좀 많이 혼자 스스로 생각을 많이 했잖아.
그치. 그때는 엄청 힘든 시기였지. 어떻게 보면 작년이.
음.
경기도 많이 못 뛰고 내가 하는 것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않고 출전 시간도 많이 못 받고 그래서 축구를 그만둘까라고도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스스로 그냥?
어. 근데 이게 엄마 아빠 생각을 하면 그만둘 수가 없어.
어...
왜냐면 나한테 쏟은 시간이 있는데 엄마 아빠의 시간도 나한테 투자를 한 건데 어떻게 보면 돈도 투자를 하고, 근데 내가 쉽게 이렇게 저버릴 수 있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하루하루 버텨나갔지.
너가 생각하는 축구, 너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너 스스로.
음, 중요하게 내가 스스로. 나는 언제나 성실함이라고 생각을 해. 나는 내가 축구를 하면서 성실함 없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절대? 절대 난 여기 없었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성실함과는 별개로 나는 경기장 안이나 밖이나 인성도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뭐 선수이기 전에 나는 학생이기도 하고 학생이기 전에 사람이기도 하고 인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축구적인 기술, 체력 이런 게 난 아니라 생각. 기술, 체력은 어떻게 하면 늘어. 늘 수밖에 없어. 하루 종일 죽어라 운동장 뛰면 체력 늘고, 기술도 하루 종일 연습하면 늘어. 근데 성실함? 그거는 늘 수가 없어. 자기가 그냥 마, 마음가짐을 좀 바꿔야 돼, 그건. 그래서 난 성실함이 제일 어려운 거라고 생각해. 성실.
그러면 이제 이정빈의 이천이십오 시즌 목표와 꿈.
목표, 꿈. 일단 나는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부상을 한 번도 안 당했어. 그러니까 운동을 쉰 적이 없어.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목표도 운동 쉬지 않기고,
이정빈 다운 답변이네.
목표지. 그치. 그리고 공격 포인트 말고 득점으로만 열 골, 세부 목표는.
대회랑 리그 합쳐서.
그치, 다 합쳐서. 그 다음에 제일 큰 영고전 골.
야,
무조건. 경기를 뛰게 된다면 득점.
영구전 득점. 득점과 승리.
어, 승리. 그치. 승리가 제일 중요하지, 내 득점보다는. 그리고 올해 뭐 프로에 가면 좋겠지만 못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 전 단계인 에이전트 계약? 나 아직 에이전트가 없거든.
여러분들, 에이전트분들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니까요. <laughs> 에이전트, 야, 에이전트가 없대요.
제 에이전트가 없습니다.
이런 선수가 에이전트가 없대요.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눈여겨봐주세요. 연세대학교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예.
내 꿈은 좀 단계별로 좀 나눠져 있어.
어.
일단 첫 꿈은 프로에 가는 거. 두 번째는 해외 진출.
좀 꿈은 크게 가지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꿈은 역시 국가대표지.
태극마크 딱 달고.
아, 쉽지 않은 길인 걸 알고 있는데 그래도 축구 선수라면 누구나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꿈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 이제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게 됐고요. 앞으로도 이정빈 선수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오준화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멘트가 제일 마음에 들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에이.